자, 몇 문제 안 되니까. 자, <clears throat> 거기에 mind라고 나왔는데, 자, 이 mind는 <clears throat> 조심해라 이런 뜻이야. 자, 그래서 또는 <clears throat> 유의해라. 너의 자세를 유의해라. 자, now stop and check your posture. 자, 이제 멈추어서 너의 자세를 확인해 보아라. How are you sitting? 앞에서 쭉 얘기했었지? 어떤 자세가 어떤 감정에 영향을 미치니까. 자, 너는 지금 어떻게 앉아 있는가? Are you slouched over or sitting straight, upright? 자, 당신은 구부정하고 있나요? 아니면 똑바로 앉아 있나요? 자, we have seen several benefits of good posture. 자, 우리는 보아왔다. 여러 가지 혜택을. 지난 시간에 네 개의 혜택이 있었지. 자, 좋은 자세에 <clears throat> 여러 가지 혜택을 보아왔다. 자, to take advantage of these benefits. 자, 여기도 볼게. 이것도 그냥 지나갈 게 아니라 these benefits라고 얘기했잖아. 그럼 이러한, 이게 지금 지시사니까 이러한 혜택들이라고 얘기를 했으므로 이 앞문장에 혜택이 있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앞에 부분에 혜택이라는 단어가 나왔으니까 그 뒤에 들어가겠다. 그래서 문장 순서 서로 이 연관관계 잘 봐야 돼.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러한 혜택을 이용하기 위해서, take advantage of가 이용하다야. You should make good posture a part of your everyday life. 자, 여기 make가 나왔는데 이 make는 5형식 동사야, 여기서. 그래서 5형식 동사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나와야 되고 <clears throat> 여기서 목적어는 good posture, 이게 목적어. 자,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는 자, a part of everyday life. 그래서 a part부터 끝까지가 목적격 보어야. 그래서 뭐뭐를 뭐뭐로 만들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뭐뭐를 뭐뭐로 만들다. 됐지?
선생님, 오형식 동사가 뭐인지 잘 모르는데 한 번만 설명해 주시면.
자, 설명해 줄까?
네.
자, <clears throat> 5형식 동사가 굉장히 범위가 넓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M, B, C 앞자만 따서 얘기해 줄게. F, T, K 앞자만 따서. 그 대표적으로 여기에 make, 그 다음에 believe, C가 consider.
그 다음에 find, think, 그 다음에 keep이야. <clears throat> 이 뒤에는, 이 오형식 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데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두 가지. 첫 번째는 형용사, 그리고 명사. 그러니까 여기에 절대 안 되는 건 ly는 들어갈 수가 없다. 자, 일단 대표적으로 이 수능에 이 정도까지밖에 안 나오니까 이거 외워두면 돼. 앞자만 따가지고 M, B, C, F, T, K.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기는 명사를 썼네. A part가 목적격 보어니까 좋은 자세를 a part 부분으로 만들어야 한다. 너의 일상적인 삶에. 자, 그 다음 one way to do this. 이것을 하는 한 가지 방법은, 자, 여기서 to do this가 나왔는데 이 this도 그냥 넘어갈 게 아니라 이 this를 찾아야 돼. 이 this가 뭘까? 한 단어는 아닐 것 같은데 이 this는 좋은 자세를 일상적인 부분으로 만드는 것, 이게 this일 거야. 자, 그 한 단어가 아니라 앞문장 전체 좋은 자세를 일상적으로 만드는 것, 이게 this야. 그럼 이것을 할 한 가지 방법은 상상하는 것이다. 자, imagine 나왔고, 자, to부정사 imagine 나왔고, 그 다음에 뒤에 that이 나왔는데, 이 that은 자, 정동사든 준동사든 준동사든 정동사든 뒤에 that이 나오면 얘는 무조건 접속사야. 그래서 명사절 that이고 뒷문장은 당연히 완문이어야 되겠지. 자, 그러면 뭐라고 상상하는 거냐면 <clears throat> a string coming from the top of your head is pulling you gently up towards the ceiling. 자, <clears throat> a string. 자, 여기 주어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를 먼저 찾아볼게. 동사가 is pulling이야. 동사가 is pulling이야. 그렇다면 앞에 있는 여기 come이라는 단어는 동사가 될 수가 없겠지. 그러면 이 come 여기다 ing 붙여서 앞에 있는 주어를 이렇게 수식하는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래서 coming from the top of your head, 너의 머리 꼭대기로부터 coming 내려온 한 줄이. 다시 너의 머리 꼭대기로부터 내려온 한 줄이 너를 당기고 있다고, 당기고 있다고 상상하는 것이다. 됐지? 자, 여기서 봐봐. Pulling you 나왔잖아. 그럼 봐봐. 이 pull이 여기에 왜 ly가 나왔는가를 이제 아까 오형식 배웠으니까 이제 써먹는 거야. Pull이 여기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이거는 3형식인 거야. 알았지? 그러면 3형식이니까 당연히 여기는 당연히 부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지. 이해됐지? 어, 그렇게 따지는 거야. 해석해서 푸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는 5형식이니까 형용사가 나오는 거고 얘는 5형식이 아니니까 3형식인 거야. 뒤에 you라는 목적어 나왔잖아. 그래서 부드럽게 너를 당기고 있다고. 어디 쪽으로? 천장 쪽으로. 됐죠?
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두 문장 남았네. 자, try practicing this for a few minutes. 자, 그 다음에 여기에 this는 뭘까? 이런 게 시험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this는 앞에 있는 this랑 또 다르지. 이 this는 뭐야? 천장에서
뭐
천장에서 어떤 끈이 내려와서 너를 위로 당기고 있다고 생각하는 건 이게 this란 말이야. 됐지? 자, 그러면 이것을 <clears throat> 연습하려고 시도해라. 몇 분 동안? Each day, 매일. 그 다음 good posture doesn't happen overnight. 좋은 자세는 overnight은 그냥 하룻밤에야. 하룻밤에 일어나는 게 아니다. 자, 그리고 뒤에 땡 이렇게 나왔지? 이렇게 이렇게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런 건 거의 다 세미콜론이라고 해서 역접이야. 하룻밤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뭐다? 점진적인 과정이다. 됐지? 그 다음에 but the good news is, 자, 그러나 좋은 소식은, 자, is 다음에 that이 나왔어. 자, 그리고 이것도 역시 동사 뒤에 나왔으니까 얘는 당연히 접속사 that이야. 자, 그래서 명사절 that이야. 좋은 소식은 it is never too late to start. It is never late to start. 시작하기에 너무나 늦지 않았다. 그렇지? 시작하기에 너무나 늦지는 않았다. 라는 게 좋은 뉴스다. 자, 그 다음 with consistent. 자, 중요한 단어죠. 일관성 있는입니다. 일관성 있는 노력과 함께 you can improve your posture. 너는 너의 자세를 개선할 수 있어. 그 다음 you might just improve your overall quality of life too. 너는 <clears throat> 또한 향상시킬지도 몰라. 너의 전반적인 overall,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킬지도 몰라요. 라고 하고 글이 끝난 거야. 어렵지 않았지?